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 구룡류, 구룡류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오래돼서 그런지 약간 보수하는 흔적이 좀 보이는, 바로 구룡류 밑 에, 뒤에는 예, 극락보전, 예, 부처님 모시는 데죠. 극락보전. 여기에서 이렇게 예, 우측에는 이렇게 오래된 육백육십 년 된 은행나무 모습, 그리고 신륵사의 다층 석탑 모습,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제가 건물을 <laughs> 잘 확인을 못했는데요. 네, 이렇게 뒤에는 바로 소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고 아주 경내가 넓고 아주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바로 앞에 펼쳐지는 이러한 강, 예, 지금 이 강 이름을 제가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는데요. 예, 지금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네. 이렇게 참 배산 힘쓰러더니 이렇게 앞에 강이 흐르고 있고 정말 느낌이 제 느낌으로 천하의 명당자리 같습니다. 네, 어련히 알아서 했겠습니까? 그 유명한 나홍선 선사님, 예, 그분이 지금 예, 세운 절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자리도 광활하고 자리도 평지고 아주 범위가 넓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공기도 맑고 좋네요. 네, 그리고 뒤에는 예, 극락보전 바로 뒤에는 이렇게 산 나지막은 산이 위치해 있고, 예, 이 모습 여러분들의 지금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